그렇다면 업무 몰입도를 높이면서 적절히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지하 2층, 지상 4층 높이의 건물. 이곳은 한 출판사의 사옥입니다. 직원들의 사무 공간은 2층부터 4층까지 3개 층이 나뉘어 있는데요. 그런데 문이 없어 쑥 들어간 여기가 바로 사장실입니다.
저희 회사 전체가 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회사가, 그 출판사가 워낙 그 3,000가지 아이디어를 계속 교류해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집중성도 보장하고 또 열린 소통성도 보장해야 되기 때문에 공간을 쪼갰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한 층이 이렇게 평편하지 않아요. 한 층을 또 나눴어요. 그래서 한 네다섯 명이 집중적으로 자기 일에 집중함과 동시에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두기 위해서 문은 다 없앴고요.
사무실의 문을 없앤 덕분에 필요에 따라 소통이 자유롭게 이루어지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개방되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업무에 몰입하는데 크게 방해받지도 않습니다.
아무래도 열려져 있는 공간은 저희 디자인하는 사람들한테는 기본적으로 매력적이에요. 앞으로 열려있고 뒤로 닫혔으면 좋겠다는 것은 여기에 그 사무실 식구들이 얘기를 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와서 자기 모니터를 갖다 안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분들이 저희한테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면서 저희도 많은 걸 배웠어요. 그래서 그게 열린 것만이 능사는 아니구나.
이 사옥을 짓기 전 4개월에 걸쳐 매주 건축가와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꼼꼼히 설문조사를 하고 개별 인터뷰까지 진행했는데요. 덕분에 출판사 직원들의 업무 특성과 그들의 생각을 고스란히 반영한 효율적인 사무 공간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트여 있지만 그 안에서도 방 같은 구조 안에 있기 때문에 좀 지금 공간이 제일 만족스러워요. 저희가 이렇게 한 덩어리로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회의를 하거나 할 때도 그냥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바로바로 일하다가 자연스럽게 회의도 진행할 수 있고. 예.
책장이 파티션 역할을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칸막이처럼 돼 있는 건 아니고 이 책장으로 공간 구획들이 돼 있어서 바퀴가 달려 있거든요. 뭐 이것도 저쪽으로 붙였기도 하고 뭐 이쪽으로 붙이기도 하고 어쨌든 이렇게 답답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이 건물은 직원들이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사무 공간일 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 독자와 교류할 수 있는 문화 공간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렸을 때 책을 한 권 사도 비 오는 날 교보문고에서 이렇게 적지, 제가 무슨 뭐 황석영의 객실을 사다 이렇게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교보문고라고 하는 그 공간이 기억의 저장소에서 가장 첫 번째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과거사를 기억하는 것도 그렇고 현재를 만들어내는 것도 공간만큼 중요한 것이 없거든요.